어, 에티오피아는 아, 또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케냐 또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에티오피아는 또 많은 친구들이 있죠. 케냐 위쪽에 소말리아가 동쪽에 있고 소말리아 서쪽으로 에티오피아가 붙어 있습니다. 케냐 위쪽이고. 그러니까 에티오피아는 더 순박해요. 케냐보다. 케냐도 순박한데 시골로 나가면. 근데 케냐는 그래도 더 잘 사는 나라고 남아공 다음에는 뭐 거의 케냐가 잘 사니까. 근데 에티오피아는 그렇게 잘 살지는 못하지만 더 잘 살지 못하는 만큼 더 순박한 면이 있고 그렇습니다. 기억에 남는 거는 안타깝게도 그, 그 이에 물린 거? 벼룩에 물린 거? 그래서 한 몸에 한 백 군데, 이백 군데는 맨날 긁고 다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양말 자국, 양말 끝이라든지 허리띠 자리라든지 뭐 그런 곳은 어, 벌레에 물려가지고는 언제나 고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밤에 바퀴벌레 많았고 <laughs> 대머리 독수리들 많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티오피아는 그 순박하고 착한 사람들 때문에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남죠. 친구들도 많죠. 특히 브룩, 나를 crazy boy라고 했던, crazy man이라고 했나? 어, 변호사지, 현지 변호사인데 <laughs> 되게 착하고 순박하고 또 귀족 출신답게 어, 수준도 꽤 있고. 아무튼 에티오피아 보죠. 하나, 둘, 셋. 에티오피아 꼬마아이입니다. 되게 아프리칸들이 대부분 되게 흥겨워요. 그 축구하는 십 대 유소년 축구단의 집에 찾아가는 길인데, 어, 집에 찾아가는 길이 그 집 엄마, 아이 참 맑지요 사람들이. 걔네 집입니다. 또 다른 집 찾아가는 길. 저 앞에 가는 분이 코치, 코치랑 같이 찾아가는 거죠. 유소년 축구단 집.
집 앞에서 또 다른 집, 엄마, 또 다른 집에 찾아가는 겁니다. <laughs> 저런 골목을 따라 들어가면 또 다른 집이 나오죠. 어, 저 집이 두 개나, 이건 부엌이고, 그리고 이제 잠자는 방이 또 있죠. 이쪽에 반 갈라져서 저렇게 돼 있습니다. 물론 잘 때 염소, 닭 같이 자요. 남들이 훔쳐가니까. 이게 집마 유소년 축구팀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장학금 주는 친구들 찍은 건데, 우리가 한국에서 이제 장학금 도네이션 하면 어디에 쓰이는지 모르는데 직접 가서 찍어본 거죠. 어떤 아이들한테, 어떤 아이들이 우리가 준 돈으로 자라고 있는가. 저렇게 정작 보면 또 새로워요. 저렇게 예쁜 아이들이 우리가 기부한 이만 원, 삼만 원으로 열심히 공부하고 자라고 있다는 거가 진짜 보면은 또 새롭습니다. 저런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거죠. 학교에 보내고 공부시키고 미래 그 에티오피아의 그 나라에 어 씩씩한 음, 인재로 만드는 길이 바로 음, 장학금을 주는 겁니다. 한국에서 이, 삼만 원 별거 아니더라도 현지에서는 이, 삼만 원이면 큰 돈이거든요. 열 배도 넘지 않나 싶어요. 똑똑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laughs> 아, 이거 옆집에 있는데 자기처럼 키우더라고요. 자기 동생처럼 쉬하고 막 침 흘리고 그래도. 아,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 네 분. 이분이 가드. 음, 이 친구가 바로 변호사 친구입니다. 어, 이거는 필리핀인데? 아, 이 에티오피아 친구다. 되게 개구졌던. 오, 오바마 닮지 않았나요? My President라고 불렀었는데 이분도 욕했던 분이고. 아, 그리운 얼굴들이네. 커피 메이커 이 친구도 그렇고. 아, 되게 그리운. 아, 주스 메이커도 이분 주스 정말 잘 만드세요. 망고 주스 맨날 먹었어요. 이분은 빵 담당했던. 다들 이쁘죠? 멋지고. <laughs> 이 친구들은 의대생들인데 맨날 와서 얘기하고 했었죠. 아, 예쁘죠. 엄마랑 가족사진 찍어줬어요. 꼬마아이들. 여기도 가족사진 찍어줬고. 아, 목사님 네 분. 옛날에 봤을 때는 애가 없었어요. 그냥 길에서 놀던 아이들. 이것도 카페에 놀러 온 친구래 그냥. 이거는 아빠랑이네. 이거는 시장 나가면 시장에서 만난 한 가게에서 찍은 자동차랑 뭐 나, 당나귀랑 사람이랑 같이 다 다니죠. 그래서 길은 좀 엉망인 것 같지만 나름대로 되게 사람 사는 냄새가 푹푹 나는 에티오피아, 어, 동, 아, 서남쪽 짐마 지역입니다. 사람들 굉장히 순박하고 좋습니다. 시장, 이것도 가족. 카페에서 일하시는 분들 가족을 찍고 싶어서 시간 날 때마다 찍은 거죠. 아, 미소가 참 건강하지 않나요? 한국 가족들, 한국 가족들 저런 미소 나오려면 쉽지 않은데 저긴 다 행복해합니다. 아, 저분 코치였는데 조금 머리를 많이 쓰는. <laughs> 아, 요가 정도 이뻤어요. 눈이 닮았네. 청소하시는 분들 가족인데 이분은 거기 목사 가족이고 부부가 닮았네. 아, 이분 가드. 근데 되게 수-, 부끄러움 많이 타시는 분이에요. 생긴 건 저러시지만. 아이고 예쁘다. 오, 나네. <laughs> 그 매니저 했었던 친구네요. 머리가 굉장히 작죠. 커피 만들던. 그래서 그 에스프레소에 설탕만 넣어가지고는 먹는데 머리가 띵할 정도로 독하죠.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 에티오피아의 미녀 중에 한 명이죠. 아, 그리운 얼굴들이네. 청소팀. 저 시계에 배터리가 없어요. 그냥 데코레이션이에요. 이분이 주방장. 멋지죠. 이분이 베이커리 빵 만드시던 분. 이게 회계하셨던 분일 거예요. 이분이. 웨이트레스. <laughs> 누님이다. <laughs> 이분이 되게 성격이 멋있는 분이에요. 직원들 식사. 아, 좋다. 길에 나가면 이제 저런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근데 멋져요. 나도 뭐 찢어진 바지 입고 다니고 그랬는데 누가 뭐랄 것도 없는, 한 벌 가지고는 몇 년을 입는. 이 친구들은 대학생들. 웃지 마라 그리고 찍은 사진이고, 이분은 목사 리더 그룹. 무슬림 처자들인데 오십 퍼센트는 어, 아내가 여러 명인 거에 대해서 좋아하고 오십 퍼센트는 싫어하고 그러더라고요. 생각보다 젊은 친구들의 의견이 그, 어, 일부 다처제를 좋아해서 조금 놀랐어요. 현대인데 멋있다. 내가 좀 까만, 한국에선 까만데 현지 가면 하얗답니다. 에티오피아 전통 집이죠. 에티오피아 길. 아, 이거는 짐마 테스파의 축구팀 애들을 피파 선수들처럼 찍어주겠다. 그래서 잘생기지 않았나요? 애들. 머리 작고 키 크고 근육 좋고 잘생겼지 애들. 이제 몇 년 뒤면 진짜 프로 선수들처럼 잘생겨지지 않을까. 아, 이 친구 눈매가 참 멋있었어요. 기억, 기억이 남네. 이 친구는 성격이 되게 좋았고, 아, 이 친구도 되게 서글서글하고 재미난 친구였어. 이거 짐마 테스파. 경기 연습 끝나고 운동 끝나고는 옆에 개울에서 물 웅덩이죠. 거기서 씻더라고요. 축구하는 모습도 몇 장 찍어줬죠. 그러니까 어, 필드가 경기장이 좋지 않아서 막 물 웅덩이들이 종종 많아서 사진 찍긴 좋지만 아마 경기하기 너무 미끄러움이 많았지 않았을까.
참 멋지네. 저기 선물로 피파 공식 축구공 얼마 했더라? 십오만 원, 십, 거의 이십만 원 했던 거 선물해 줬었어요. <laughs> 근데 거기 좋은 거 말고 싼 거 많이 해달라 그러더라고. 음, 에티오피아는 음, 또 다른 케냐 말고 또 다른 마음의 고향이죠. 생각하면 언제나 웃음이 나오고 행복해지는 곳입니다.